네, 안녕하세요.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그 또 토지 매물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현장에 이제 방문 중인데요. 어, 이 매물의 장점이 참 많아요. 일단은 여기 그 소재지가 어, 양평군 지평면 수곡리라는 곳에 나와 있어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그 도로, 단지 내 이제 그 도로가 육 미터 정도 되는데, 어, 이 차선 도로에서 우리 그 땅을 입구까지 들어오는 길이, 어, 차량 두 대가 교행 가능한 육 미터 도로로 포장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요. 어, 지금 보이시는 이 토목공사 돼 있는, 보강토가 돼 있는 이 그 토지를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, 총 평수는, 어, 삼백이십일 평이고요. 어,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. 그리고 지목은 임야로 돼 있고요. 어, 가격은 평당 육십오만 원입니다. 총 매매가 이억, 이억 팔백 정도 나옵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제가 한번 여기를 올라가 볼게요. 그 올라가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이제 좌측 보강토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우측도 이렇게 보강토가 돼 있죠. 그런 다음에 이제 가운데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길을 이렇게 우선 해 놓으셨는데, 확보를 해 놓으셨는데, 이거는 처음에 이제 토지주께서, 어, 이거를 만들면서 혹시 나중에, 어, 두 개 필지로 나눠서 팔 수 있게끔 그렇게 미리 해 놓으셨대요. 그 실제 이제 그 지적도상 띄워보면은 토지 자체가 필지가 하나로 돼 있어요. 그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뒤에도 보시면은, 어, 보강토 중에서도 요새 이제 좀 그 많이 선호들 하시는 튼튼한 보강토로 이렇게 뒤편에, 어, 얕은 산 아래쪽에 이렇게 다 마무리 해 놓으셨고요. 그리고 이제 정면에 보이시면은 우리가 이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이 방향으로 집을 짓게 되면은, 어, 향은 남동향으로 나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전망도 괜찮고, 어, 이렇게 보시면은 주변에 이제 집들이 지금 좀 많이 들어왔어요. 근데 이제 실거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말 주택으로 소형 주택 지으셔가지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.
이렇게 한번 주변 환경을 제가 카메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땅 모양은 네모 반듯해요. 네모 반듯하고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가격이 일단은 이제 평당 육십오만 원, 어, 총 매매가 이제 이억 초반에 나와 있는 아주 괜찮은 매물 같아요. 여기가 이제 그 곡수 초등학교가, 어, 차량 한 사-, 제가 이제 거기서 찍고 왔는데 거리를 한번 재봤더니 시간을 차량 한 삼 분이면 들어오더라고요. 삼 분 정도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평역이라 용문역 차량으로 약 한 이십 분 정도 좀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양평 시내 주요 시설까지는 차량 한 이십오 분 정도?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도 좋고 기본 토목이 기반 시설이 완비돼 있어 가지고, 어, 오셔가지고 뭐 주택을 지으셔도 되고, 어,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제 주말로 이용을 하실 거면은 소형 주택이나 뭐 요런 이제 컨테이너 갖다 놓으셔가지고, 어, 주말 농장으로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물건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요 도로 입구 쪽 찍으, 찍, 찍으면서 제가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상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